아주 값비싼 공유기를 구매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정말 많은 시간을 집에서 보내게 되면서 인터넷 없이는 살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큰맘 먹고 wifi six, 에이씨 칩이 들어가서 네 배 성능이 달한다고 써있는 이 제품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사실 워낙 많은 인터넷을 사용한 기구를 쓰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인터넷이 자주 끊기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많이 사용하는 국내의 Iptime 공유기의 경우는 작게는 이만 원에서 비싸봤자 십만 원이면 공유기를 구매할 수 있는데, 사실 고급 공유기 세상에 가면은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이 제품도 무려 가격이 삼십만 원대의 아주 고급 공유기입니다. 왜 이렇게 비싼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wifi 식스라는 새로운 형태의 공유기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중요한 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치가 동시 접속했을 때 오십 대까지 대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의외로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와이파이 공유기들은 약 열 대 정도만 붙어도 느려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 wifi six 새로운 규격의 와이파이를 활용한다면 더 많은 기구들이 붙어도 원활하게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네트워크적 전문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대로 설명드리긴 어렵지만 대부분 전자제품은 비싼 게 좋습니다. 이 법칙에서 과연 벗어나지 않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는 비싼 제품답게 꽤 그럴싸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매뉴얼, 본품, 그 다음 아답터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링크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미국 회사로 알고 있는데 한국어 매뉴얼을 제공을 하더라고요. 사실 한국에서는 linksys 제품을 많이 써볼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한국어 매뉴얼을 제공하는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한국 분들은 Iptime 공유기를 많이 사용하실 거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Iptime 공유기도 꽤 아주 훌륭한 공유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조금이나마 전자제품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새로운 모험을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직구 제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수스 제품을 많이 쓰실 텐데요. 의외로 이 링크시스라는 제품이 사실은 안정도 면이나 아니면 미국 시장에서의 지분율도 꽤 크다고 합니다. 사실 값비싼 공유기를 구매하다 보니까 기왕이면은 문제가 없는 공유기를 구매하기 위해서 많은 사용자들의 후기를 읽어보니 대체적으로 링크시스 제품이 제품군이 많지는 않지만 안정성 면에서는 만족도가 높다고 하네요.
제품의 본품을 꺼내고 설정을 위해서는 스마트폰이 필요합니다. 사실 피씨를 하셔도 되는데 링크시스 같은 경우는 전용 앱이 구성이 잘 되어 있어서 전용 앱을 통해서 설정을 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재밌는 점은 이 공유기가 무게가 꽤 나갑니다. 아주 묵직해요. 내부에 아주 많은 안테나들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그래서인지 아주 묵직합니다. 차마 이 제품을 뜯어볼 용기는 없었기 때문에 혹시 내부적으로 뭐가 보이나 mesh를 통해서 봤는데 딱히 그런 건 없었어요. 아랫부분을 보시면 기본적인 전원 버튼, 더블유피에스, 리셋, 그리고 셋업 접속을 위한 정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부 일 기가급의 인터넷 즐길 수 있는 허브가 제공이 되고 완 부분과 네 개의 랜 포트가 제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간이 나스를 쓸 수 있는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도 눈에 띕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공유기들처럼 안테나가 외부에 나와 있진 않지만 안에 빼곡히 들어있기 때문인지 무게가 상당합니다. 전원을 넣고 기본적인 설정을 하기 위해서 완 포트에 인터넷 회선을 연결을 하고 기본적인 설정 준비를 합니다. 맨 아래쪽에 있는 것이 완 포트, 그러니까 외부에서 들어온 인터넷선을 꼽는 부분이고요. 그 위쪽에 네 개의 랜 포트가 존재해서 최대 네 개까지의 내부 유선선을 구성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아이피타임을 이용한 공유기 설정을 보시면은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집에 다양한 기기를 접속해서 쓰다 보니까 약 이십에서 삼십 개 정도의 아이피를 받아서 운용 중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백 메가급의 인터넷 회선을 쓰기 때문에 아이피타임으로도 아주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인터넷 속도가 꽤 끊기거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렉이 발생하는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검색을 해보니까 다양한 호스트가 접속을 하는 경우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해서 이번 에이엑스 오천삼백을 통해서 wifi 식스의 뛰어난 성능을 통해서 제가 불편함을 겪고 있는 인터넷 환경을 조금이나마 개선할 수 있을까 기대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최초에 인터넷을 연결하고 기본적인 설정의 매뉴얼을 참조하시면은 linksys 앱을 통해서 velop 시스템 추가를 통해 갖고 우리가 기본적인 인터넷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velop이라는 것이 링크시스에서 지원하는 일종의 브랜드인 것 같은데 이 velop을 이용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mesh routing, mesh 인터넷, mesh 와이파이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위상으로 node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사실 저한테 좀 익숙한 개념이 아니라서 처음에 이게 맞나 조금 헷갈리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거의 다음 다음 버튼을 누르시고 진행하시는 것만으로도 간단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른 분들의 후기를 찾아보니까 이 링크시스의 전용 앱이 다른 서비스들의 앱들에 비해서는 아주 뛰어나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과거에 아이피타임을 오랫동안 썼고 또 아수스 공유기를 써보면서 그쪽에 좀 익숙해졌는지 약간은 조금 낯설더라고요. 하지만 저처럼 어설픈 경험을 갖고 있지 않고 그냥 아주 간단하게 인터넷 설정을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linksys 앱이 꽤 직관적이고 유엑스적으로 완성도가 높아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초기 구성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단일 개체로 사용하는 것보다 velop 시스템이라고 하는 일종의 node, mesh 와이파이 시스템을 구성하는 데 아주 큰 강점이 있는 제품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혹시라도 제가 추가 공유기들을 구매해서 velop 네트워크로 구성을 하게 된다면은 이 linksys 앱을 통해 좀 더 직관적인 mesh 와이파이 환경을 구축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이었는데요. 사실 이게 과연 제가 원하는 대로 coverage가 충분히 회복이 돼가지고 저의 와이파이 환경이 좀 나아진다면은 추가 node를 구매할 생각은 없지만, 혹시라도 그것이 여전히 해결이 안 된다면 저는 추가적인 지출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wifi 식스를 지원하는 공유기의 경우는 아직 국내에서 많은 제품들이 그 호환성에 대한 인증을 제대로 철저하게 진행하지 않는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사실 국내 전자제품에 맞춰가지고 wifi 식스를 지원하지 않아도 충분히 호환성에 있어서 문제가 안 생긴다는 내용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별다른 설정 없이 인터넷선을 연결하고 앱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속도 점검을 통해서 기본적인 저의 인터넷 회선의 속도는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앱에서 웬만한 기능들을 설정하실 수는 있는데요. 우리가 좀 더 상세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피씨나 맥을 통해서 이 링크시스 스마트 와이파이라는 설정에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암호를 입력하고 들어가 보시면 상세 설정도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걱정됐던 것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들이 과연 호환이 잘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아직 wifi 식스를 제대로 지원하는 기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혹시 호환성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잘 되더라고요. 다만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속도가 조금 작게 나와서 이건 계속해서 다시 테스트를 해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에스케이 인터넷 쓰는데 특정 저녁 시간만 되면 인터넷 속도가 좀 많이 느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장치 우선순위라는 기능도 있어갖고 우선적으로 많이 쓴 작업 피씨 등에 대한 속도를 올려주는 기능도 존재하고요. 가장 중요한 피씨에서 설정을 들어가서 세팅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흔히 쓰는 인터넷의 속도인 일반 이 점 사 지와 파이브지가 혼용으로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따로 나눠서 쓰시려면은 이것은 피씨를 통한 설정을 들어가서만 가능합니다. 이 부분 앱에서 안 되기 때문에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 설정대로 혼용을 해서 쓰는 것이 편리하기도 하지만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저의 경우는 파이브지 밴드를 따로 빼서 와이파이 구성을 하는 것이 속도적으로 좀 더 안정성이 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것은 사실은 환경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참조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고급 설정과 보안 설정을 통해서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port forwarding이나 아니면 디엠지 포트 설정 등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꽤 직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매뉴얼이나 아니면 구글링을 통해서 어떻게 설정하시는지를 참조하시고 찾아보시면은 잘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이피타임이나 아니면 아수스 제품군에 비해서 너무 설정 메뉴들이 적어서 기능이 부족한 게 아닐까 걱정도 했는데 여기저기 잘 숨겨놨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앱에서 안 보이시면 저처럼 피씨 환경을 통해서 접속해줘서 원하는 기능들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링크시스의 에이엑스 오천삼백 공유기였습니다. 삼십만 원대 비싼 공유기라서 그런지 기존에 쓰던 아이피타임으로 인터넷을 즐길 때에 비해서는 아주 쾌적하고 안정적으로 인터넷을 즐기고 있는데요. 향후 기가급 인터넷으로 변경을 하고 써보면 좀 더 큰 차이를 느끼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